공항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It's so easy to see
<laughs>
that you're in love with me. Carve your name next to mine on that big oak tree. It's how you want it to be.
저는 오늘 비양도 가려고 제주도 왔습니다. 인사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예봉산 올렸는데 벌써 1000분이 구독해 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비양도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하나로마트 가려고 하거든요. 가가지고 장 보고 들어가려고. 저 운전 몇 번 안 해봤어요. 제주도는 운전이 쉬울 줄 알았는데 왜 제주도엔 지하철이 없지? 지하철이 있으면 편하게 비양도까지 갈 수 있을 텐데. 이제 3분이면 도착해요. 3분 뒤에. 여기 진짜 커요. 엄청 커. 일단 여기 돼지고기 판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흑돼지 좀 사고, 그다음에 술도 좀 사고, 야채도 사고, 간식도 사려고요. 뭐 사야 되지? 아니 근데 <laughs> 비계에 돼지 털이 박혀있어요. 엄청 까만 돼지 털이. 제주 그리고 버스 타고 한 10분? 10분도 안 걸려서 내렸는데 기사님이 오늘 밤에 비 많이 온다고 텐트 찢어지면 119 부르래요. 아까 아침에는 좀 추웠는데 우도 도착하니까 날씨도 쨍하고 해도 진짜 지금 이렇게 엄청 내리쬐거든요? 근데 오늘 비 온다고? 근데 저는 진짜 날씨 운이 좋아요. 진짜 날씨 운이 좋아서 비가 온다고 해도 제가 놀러 가면 좀 그치고 이렇더라고요. 제가 놀러 갈 때 비 오거나 날씨가 안 좋았던 적이 거의 없어요. 저 오늘 제 날씨 운을 믿고 비가 안 올 거라고 기대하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세요. 눈에 담으세요. 제가 공짜로 보여드릴게요. 너무 멋있지 않아요? 진짜로? 보이나? 이 색이 보이려나? 와, 진짜 오늘 이거 보면서 잔다는 거 아니야. 완벽해. 근데 저기 좀 땅콩 아이스크림 보이는데 땅콩 아이스크림 좀 먹어야겠어요. 네, 예봉산 한 3시간 등산하고 백패킹 처음 해봤더니 비양도는 완전 이 정도면 진짜 천사 박지. 아, 와, 이거 맛있다. 아, 여기서 먹어서 맛있는 건가? 아, 근데 여기는 산 안 올라가도 되니까 진짜 금방 오고 하나도 안 힘들어요, 오는데. 힘 하나도 안 들고. 이제 다시 산으로 안 갈래요. <laughs> 블로그에서 봤는데 여기 화장실이 되게 깨끗하다고 해서 오늘 화장 지울 거랑 이런 거 다 챙겨왔어요. 텐트 안에서 그냥 안 지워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버스 기사님이 저 놀리려고 비 온다고 한 것 같아요. 비 올 날씨가 아닌데 전혀.
Do you recall when we were young, running from all things at once, without thinking twice? And I knew it would catch up, and that we would be the ones left behind.
이러지 마.
The stories I've been told.
어? 어? 이거 텐트 부러진 거 아니에요? 이거 텐트 부러진 거죠? 이건 따로 살 수 있나, 폴대만? 테이프 사러 가야 되나? <laughs> 어떡해? 또 사야죠 뭐. 사면 되지 뭐.
And this road that I am on, I gotta stay here for some time.
방법을 찾았어요. 테이블을 돌려가지고 <laughs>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오겹살이에요, 오겹살. 털도 먹는 건가? 여기 보면은 털이 박힌 게 보여요. <laughs> 아, 난 오겹살은 안 되겠어. 어떡해. 이거 먹는 거 맞죠? 그냥 먹을게요. 쌈장도 찍고. 음! 음! <gasps> 또 맛은 있어. 아. 아니, 저 진짜 속상하거든요? 텐트 폴대도 부러지고, 그리고 이거 굽는 동안 기름도 엄청 튀어가지고 막 얼굴에 튀기고 했는데 오겹살은 진짜 맛있네요. 진짜 맛있어요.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와, 인스타에서 다 여기서 <laughs> 사진 찍으시는 건가 봐요. 텐트 조금밖에 없는데 멋있어요. 더 많으면은 밤에 진짜 멋있을 텐데.
저는 이제 해산물 사러 가려고요. 여기 근처에 해산물 판다고 해서 이제 일몰 보면서 해산물 세트 먹을 거예요. 사장님 지금 해산물 모듬 작은 거 돼요? 네. 네네, 하나만 해주세요. 자, 문어부터. 신선. 진짜 맛있다. 최근에 이렇게 신선한 해산물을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gasps> 소리. 근데 이거 비율을 잘 몰라요. 한 1대 3 타면 되나? 야. 안 맛있는 게 없어요. 진짜. 근데 이거 전체 3만 원이면 진짜 싼 거 아니에요? 와. 기름장을 안 먹었었어. 기름장을 먹어야 돼. 와.
아, 바람이 진짜 미친 듯이 불어요. 너무 추워서 바지도 갈아입고 겉옷도 입었어요. 지금 7시 반 정도 됐거든요? 근데 그새 어두워지고 해산물 먹었는데 잠깐 치우고 못 먹어도 물부터 100cc인데 그냥 감으로 한번 부어볼게요. 한 100cc? <laughs> 너무 많이 부은 것 같다. <laughs> 너무 많이 부은 것 같다. 이 정도만? 언제 끓어요? 끓을 생각을 안 해요. <laughs> 이거 불 때문인가 아니면 물을 너무 많이 넣어서인가? 모르겠네. 30분 끓은 <laughs> 안 익은 떡볶이. <laughs> 아, 웃음이 난다. 가래떡 먹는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양념이 안 된 가래떡? 못 먹겠다. 얼른 들어가야겠다. 모래가, 텐트 안에 모래가. 아니, 밥 못 먹은 건 괜찮은데 잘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니, 모래가 들어오는 건 생각도 못했어요. 텐트 이렇게 휘어도 되는 거예요? 이거 자다가 날아가면은 안 될 것 같은데.
똥 망했어요. 진짜 제 인생에 이렇게 대실패한 적이 없는데 오늘은 진짜 참패했어요. 아마 팩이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바람이랑 모래가 그렇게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짐을 쌌고 오는 길에 민박집이 많이 보여가지고 아무데나 이제 숙박 가능한 데 찾아서 <laughs> 자야 될 것 같아요. 저 이제 진짜 다신 백패킹 안 올 거예요. 진짜. 혹시 지금 민박 돼요?
아, 다 찼는데.
다 찼어요?
모시 온대요.
헉, 감사합니다.
여기 앉아 계시면 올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있을게요. 기다릴게요. <laughs> 방 구했다. 여기 차로 데리러 와주신대요. <laughs> 비싸도 자야겠다.
밖에 가서 하나 싸게.
아! 진짜 백패킹은 아무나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진짜 교훈을 얻고 가요. 4월 중순 날씨도 춥고, 그리고 팩도 잘 챙겨가야 되고, 그리고 그렇게 바람이 많이 분다는 사실. 그래도 편하게 잘 수 있으니까 조금 좋아요. <laughs> 3대 백패킹 성지인 비양도의 민박집에서 <laughs> 잘 잤습니다. 어제 완전 기절해가지고 오늘 아침 9시까지 잤어요. 이제 준비 다 했으니까 아침 간단하게 먹고 이제 집 가면 될 것 같아요. 와, 감사합니다.
뜨겁습니다.
와, 진짜. 전복이에요, 전복.
사장님, 저 가볼게요.
어떻게 걸어갈 거라?
아니, 여기 버스 있잖아요.
여기 정류장.
네네, 거기서 타고 가려고요.
가이.
네, 안녕히 계세요.
오세요.
네. <laughs> 지금이 12시 18분이거든요. 근데 여기 버스 안내표에 12시 20분부터 1시 20분까지, 그러니까 앞으로 1시간 동안 버스 운행하지 않는데요. 꼼짝없이 40분 넘게 천진항까지 걸어가야 돼요. 마지막 날까지 왜 이래?